한국은 군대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엉망이네요. 한국 뉴스에 대한 일본 네티즌의 반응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연일 코로나 확진자가 칠백 명대에 가까이 가며 방역이 위기의 상황을 맞는 듯하자 일본에서는 한국에 관한 각종 코로나 관련 부정적 뉴스가 빗발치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군대까지 동원하고 코로나 병상을 컨테이너로 짓고 있다며 K방역은 어디 갔냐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일본이 결국에는 한국보다 빠르게 코로나를 탈출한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포브스는 일본 국가의 안전도를 전세계 팔 위라며 보도했는데 이에 대해서 일본 네티즌들은 북유럽이나 스위스, 싱가포르 등을 제외한 주요 선진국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며 일본은 코로나를 비롯 치안 등에서 가장 안전한 국가라고 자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이 앞서는 게 당연하다는 반응입니다. 또한 일본은 현재 일 확진자가 삼천 명대를 향하고 있으며 실제 일 확진자가 이, 삼만 명대로 감염 전문가는 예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빠르게 코로나를 잡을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유는 백신 때문이기도 합니다. 일부 극우 채널 등에서는 한국이 코로나 백신 도입 속도가 너무 늦는 상태라 위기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 내부에서도 코로나 백신 도입 속도에 관해 다양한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현재 감염이 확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백신이 늦게 들어오는 게 아니냐는 것이죠. 실제 주요 선진국들이 백신 접종을 곧 시작하게 되며 일본도 백신을 선구매 계약한 만큼 가능한 빠른 시일 내로 백신 접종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경제와 올림픽을 모두 살려야만 하는 스가 내각의 핵심 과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전국민 무료 백신 접종 등을 통해 코로나를 잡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은 사실 초기에만 방역에 성공했지 겨울이 오자 방역에 실패한 상황이며 백신도 안 들어오니 일본보다 회복이 늦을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일부 네티즌들은 결국 일본의 승리라고 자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한 영국 기관의 발표는 일본의 찬물을 끼얹으며 일본의 예상이 쉽지 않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지통신에 따르면 영국 의료조사업체인 에어피니티는 각국의 백신 확보 상황을 근거로 국민 대부분이 접종받은 뒤 집단 면역이 생겨 예전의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시점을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이 최하위를 기록했는데 그 이유를 듣고 일본 국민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일본은 접종 시작이 늦어진 영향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은 돼야 일상생활을 되찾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러면 왜 일본이 접종이 늦어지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일본은 백신도 한국보다 훨씬 빠르게 선계약을 했습니다만 무엇 때문에 한국을 비롯해서 주요 국가들보다 백신 접종이 늦어지냐는 것입니다. 에어피니티는 백신 접종을 통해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이른 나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로 전망된 미국을 꼽았습니다. 이어 캐나다 내년 유월, 영국 칠월, 유럽연합 구월, 호주 십이월 순으로 정상화가 이루어져 주요 선진국들은 내년 안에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벗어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도쿄올림픽이 예정되어 그 전에는 어느 정도 백신 접종을 마쳐야만 코로나가 안정이 되며 올림픽 관람은 물론이고 전반적인 관광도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은커녕 이천이십이 년에 코로나가 끝난다는 소식에 일본 당국은 크게 당황하고 있다는데요. 한국은 코로나 백신 접종을 내년 초부터 점차적으로 시작해 백신 안정성만 확인된다면 접종 자체는 한 달 안에 끝내는 것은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또한 연말부터는 코로나 치료제도 나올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은 결국에는 백신을 대량으로 선구매했음에도 왜 한국보다 늦게 끝나냐며 불만을 터뜨리는데요. 하지만 오늘자 일본 언론의 뉴스는 일본에서 코로나 백신 접종이 늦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일본 후생노동성은 원칙적으로 각 국민이 주민등록이 등록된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도록 한다는 방침을 전날 공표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큰 문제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백신 쿠폰을 발급하고 희망자가 지정 의료기관 등에서 백신을 맞게 한다는 방침인데, 그간 일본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응에 비춰보면 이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생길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교도통신과 엔에이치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기초지방자치단체는 백신 쿠폰을 우편으로 주민들에게 보내며 쿠폰을 받은 주민은 후생노동성이 개발한 백신 유통관리 시스템인 브이시스 홈페이지에서 접종 가능한 시설과 예약 상황을 확인한 뒤 지자체나 병원 창구에 전화 등으로 예약을 해야 합니다. 또 악명 높은 우편 업무가 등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백신 업무를 통해서 전산 시스템으로 일괄 관리하지 않고 분절된 방식으로 처리하는 것이라서 처리가 늦고 누락이나 중복 등 오류가 생길 가능성이 농후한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이번에 모더나나 화이자 백신은 초저온 상태로 관리하기 위해 수요와 공급을 사전에 예측해 유통해야 하는 점을 고려하면 수작업 행정으로 대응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초저온 상태의 백신은 신속한 처리가 생명입니다. 한국의 경우 콜드체인 유통도 이용할 것이지만 하루 만에 전국에 도착하는 택배 운송 시스템을 비롯 전 국민이 일사천리로 백신을 안내받고 동네에서 접종하도록 질병관리청의 관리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백신이 들어오기만 하면 접종은 매우 신속하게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쿠폰을 우편으로 발송하고 이를 다시 전화로 예약하고 병원을 배치하는데 그 사이에 초저온 백신에 유통하는 등 절차적인 시간차가 과연 백신 접종이 제때 가능하겠냐는 것입니다. 백신은 이미 도착해 있는데 우편 쿠폰은 제대로 받지도 못해 백신 접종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의료기관과 당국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현황을 여전히 팩스로 취합하는 탓에 오류가 반복되고 확진자 수가 수시로 변경되는 실태에 비춰보면 백신 접종 과정에서도 혼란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팩스로 확진자가 누락되었는데 잘못해서 그 환자의 백신을 주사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백신이 전 국민이 다 무료로 맞음에도 불구 주민등록이 없는 이들은 백신을 못 맞는다는 것입니다. 지난 재난지원금 지원 시에도 가장 취약층인 노숙자들은 십만 엔 약 백오만 원의 지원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주민등록번호처럼 개인식별번호로 전 국민을 통합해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면 백신 관련 업무를 일괄해서 처리할 수 있을 것이지만 일본판 주민등록증인 마이넘버 카드는 보급률이 낮고 각종 규제로 인해 정보를 통합해서 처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일본 정부는 쿠폰을 코로나십구 감염 시 중증화 위험이 큰 고령자나 지병이 있는 이들에게 우선 발송한다는 계획이므로 대상자 분류 작업까지 필요한 상황입니다. 수동으로 일일이 작업을 한 다음에 우편으로 발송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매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올 여름부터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육 개월 이상으로 백신도 언제 맞을지 까마득한 것입니다. 전국 모든 가구에 천 마스크, 아베노 마스크를 배포하는 사업을 추진할 때도 제대로 배송되지 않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백신은 더 복잡합니다. 단번에 마스크처럼 발송이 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쿠폰 발송, 예약 상황 확인, 예약 등이 각각 다른 채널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를 처리하기 위해 많은 행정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부 일본 국민들은 당국이 무리하게 전국민 코로나 백신을 강행한다는 생각까지 하고 있어 마이넘버 카드도 등록을 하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정부의 코로나 백신 접종 권유에 응하지 않으며 백신이 충분한 효과가 검증될 때까지 잠수를 타며 존재를 드러내지 않을 것으로도 파악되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올림픽을 위해 백신 접종에 동원되지 않겠다며 강경한 의사를 나타냅니다. 물론 이것은 일본만 그러는 게 아니고 미국도 단 사십칠 퍼센트의 국민만 백신을 맞겠다는 상황이라 앞으로 백신 접종이 험난한 국면을 보일 것이지만 한국보다 코로나를 빨리 잡을 것이라는 일본의 외침은 사실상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농후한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백신이 아무리 늦게 들어온다고 한들 일본의 아날로그 행정으로 쿠폰을 받아야만 백신 접종을 해야 하는 상황이 이어진다면 모든 것이 디지털된 한국의 백신 접종보다는 결코 빠를 수가 없다는 것이 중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백신을 최대한 신중하고 천천히 도입하는 방향을 잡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코로나에 상대적으로 안전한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백신을 서두르지 않고 있다면서 독특한 행동을 하고 있지만 이는 어쩌면 부작용을 관찰하는 현명한 방법인지 모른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 관찰을 한국이 다 끝내고도 일본보다는 백신 접종이 빠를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테리블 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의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폭증하던 당시 한국 방역체계를 비하했던 베트남이 최근 한국의 진단키트 지원을 요청하고 나섰다. 최근 베트남 내에서 코로나 십구 확진세가 점차 느는 추세를 보이자 한국에 헬프콜을 보낸 것이다.
하지만 몇몇 베트남인들은 여전히 한국에 대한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며 한국산 불매운동을 벌이는 등 이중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베트남 방역 요청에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제목의 글이 다수 올라왔다. 이들은 베트남 정부가 한국에 공식적으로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지원을 요청한 이후에도 현지 일부 언론, 시민들이 한국을 비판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베트남 에스엔에스에 최근 올라오고 있는 각종 합성, 이미지 사진들을 올렸다. 현지 누리꾼들은 삼성, 베트남에서 나가라, 이미 노키아, 소니가 있으니 삼성 따위는 필요 없다, 한국산 불매운동을 벌일 것 등 강도 높은 비난을 이어나가고 있다. 특히 이전과 달리 비판의 대상이 한국 정부가 아닌 삼성 등의 한국 기업으로 넘어간 것을 알 수 있다. 이들은 한국 기업들을 비판하는 것뿐 아니라 한국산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까지 불사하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동안 케이팝, 박항서 감독의 영향으로 한국에 긍정적인 반응을 드러냈던 베트남은 코로나 십구 사태 이후 이처럼 한국에 대한 혐오 감정을 쏟아내고 있다. 베트남에서 오는 십오일까지 예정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추가 연장 없이 종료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최근 코로나 십구 확산세가 소강 국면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이다. 베트남 보건당국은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두 명 추가돼 총 이백육십이 명으로 집계됐다고 십삼 일 밝혔다. 베트남서 밀리는 삼성, 스마트폰 점유율 뚝. 삼성전자가 베트남에서 지난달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삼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다. 역대 최저 수준이다. 불과 일 년 만에 시장 점유율이 가파르게 하락하면서 삼성이 중국 시장처럼 베트남 시장에서도 밀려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 십삼 일 독일 시장 조사업체 지에프케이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삼월 베트남 오프라인 스마트폰 판매 시장 점유율은 삼십 점 일 퍼센트다. 일 년 전 오십 점 구 퍼센트에 달했던 시장 점유율이 일 년 만에 무려 이십 점 팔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한 것이다. 베트남에서 스마트폰은 오프라인을 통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판매되고 있다. 삼성전자는 베트남 시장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 등 프리미엄급 모델과 갤럭시 A, 갤럭시 J 등 저가 라인업까지 모두 판매하고 있다. 지난해는 박항서 감독을 갤럭시 에스 십 모델로 한 에디션까지 출시하는 등 시장을 지키기 위해서 힘썼다. 하지만 저가 시장에서 중국의 오포와 샤오미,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빈그룹의 자회사 빈스마트까지 가세하면서 삼성이 경쟁력을 잃고 있다는 게 업계 분석이다.
빈스마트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첫 스마트폰 브이스마트 액티브이를 출시하면서 시장에 등장했다. 빈스마트는 첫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십오 개월이 흐른 지난달 무려 십육 점 칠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달성했다. 빈스마트는 해외 기업과 기술 협력을 통해서 품질을 높이고 빈그룹과 연계해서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빈스마트는 지난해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 인사를 다수 스카우트까지 해가면서 사업 확장 의지를 드러냈다. 빈스마트가 올해 출시한 브이스마트 조이 삼은 출시 열네 시간 만에 일만 이천 대를 판매하며 돌풍을 일으켰다. 브이스마트 조이 삼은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삼십이 에이피를 채택하고 이 기가바이트 램에 오천마 용량, 세 개의 카메라를 달고 있다. 경쟁 모델인 갤럭시 에이 공일과 샤오미 레드미 팔 에이, 리얼미 씨 투 등과 비교해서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유일한 베트남 회사인 만큼 보증 정책과 고객 서비스 등에서 장점이 있다. 빈그룹은 아파트를 분양하면서 고객들에게 빈스마트 스마트폰을 무료로 제공하는 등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는 것으로 알려졌다. 삼성전자는 올해 갤럭시 에이 오십일과 에이 칠십일 등 보급형 오지 모델 출시를 통해 시장 방어에 나선다. 갤럭시 A 시리즈는 저가폰 시장에서 유일하게 오지를 지원하는 폰으로 육 점 오 인치와 육 점 칠 인치의 큰 화면의 쿼드 카메라, 사 케이 고화질 동영상 촬영, 육 기가바이트 램 등을 지원한다. 갤럭시 에스 이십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 이십사 개월 이내 재판매할 경우 중고폰 가격의 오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출시했다. 프리미엄급 시장 점유율을 지켜서 점유율은 떨어지더라도 매출액 성장을 이어가겠다는 삼성의 의지로 해석된다. 이한우 서강대 교수는 삼성이 베트남에서 지난해까지만 해도 오십 퍼센트 점유율을 유지하면서 중국계 회사와 시장을 양분했는데 베트남 기업이 빠르게 치고 올라왔다며 저가 시장의 소비층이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자국 브랜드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위기 속에 달라질 대한민국 국가 브랜드 자산. 현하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코로나 십구 사태를 가장 잘 극복하고 있는 국가로 인식되고 있다. 이러한 것에 대한 반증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한국 배우기와 한국 칭찬 러시가 연일 외신을 통해 보도되고 있다.
한국이라는 국가 브랜드 가치가 현격히 높아지고 있는 것이다. 마케팅 전문용어로 브랜드 자산이라는 개념이 있다. 상표와 그 상표의 이름이나 상징성에 관련된 자산이다. 브랜드 연구로 유명한 데이비드 아커 교수와 켈리는 브랜드 자산은 브랜드와 연관된 브랜드 인지도, 연상 이미지, 지각된 품질, 고객 충성도 네 가지로 구분하고 있다. 이 개념을 한국이라는 국가에 적용해보면 대한민국은 인지도에서 세계인들에게 얼마나 많이 알려졌는지 여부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 연상 이미지는 한국은 어떻게 알려졌는가라는 측면에서 과거의 육이오 전쟁을 겪은 후진국에서 개발도상국이나 중진국의 이미지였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듯 브랜드 자산은 네 가지 요소가 합쳐져 형성되는 것으로 금번 코로나 십구 사태 해결을 계기로 대한민국은 브랜드 자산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 세계 여러 국가의 언론 및 주요 인사들은 연일 보도하면서 한국의 사례를 배우겠다고 언급하고 있다. 스페인 언론에서는 이례적으로 한국에 대해 호평을 하고 있다. 베트남 기업 절반이 파산 예정인데 한국의 많은 것들이 지구를 지배하고 있다라고 보도하고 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고 회복될 때 엄청난 기회가 올 것이다. 전 세계 사람들은 그동안 우리가 일했던 방식, 여행하는 방식, 모이는 방식에 대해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히트작 디커플링의 저자 탈레스 테이셰이라 하버드대 교수는 금번 사태 이후 한국은 대박의 기회가 온다고 말했다. 한국은 이번 사태에 대응하면서 투명하고 안전하고 건강한 곳이란 좋은 이미지를 얻어 연상 이미지 제고 효과를